안녕하세요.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 <laughs> 오늘 이월 십육일이에요. 아, 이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아, 네 시 사십오 분 됐네요. 아, 첫 콜 잡았습니다. 아, 이거 오늘도 좀, 좀이 아니고 약간, 아, 이거 요즘, 요즘 지금 요거 아주 많이 일찍 잡은 거예요. <laughs> 첫 콜 잡았는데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평택대학교 가는 콜입니다. 아, 요금은 칠만 원이네요. 아, 요거 처음에 육만 원에 올랐어요. 그래서 잡은 다음에, 아, 육만 원에 평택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도 가야지. 요즘 콜 없는데 육만 원이면 어디야? 한 시간이면 갈 텐데. 가지고 딱 고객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 기사님, 이거 칠만 원으로 얘기했으니까 칠만 원 받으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칠만 원으로 올랐어요. <laughs> 아, 일단 평택 가서 어, 오늘은 좀 외곽부터 시작을 하게 되나요? 예, 좀 외곽이 좀 좋아요. 아, 여기보다. 요즘까지 콜 없을 때는 장타로 그냥 쭉쭉 달려야지만 쩌니 되거든요. 요즘에는. 어. <laughs> 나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평택 가서 어디를 갈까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텐데, 천안으로 가야 될지, 예, 고민은 좀 해보긴 해야 돼요. 아무래도 천안이 낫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아, 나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첫 출발이 그래도 나름 괜찮으니까는 오늘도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아, 자, 평택에 왔습니다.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됐어요. 아, 또 요거 팔만 원 받았습니다. 만 원 더 주네요. <laughs> 아, 팔만 원에 끝냈습니다. 아, 여기서 평택에 있자니 좀 어정쩡하죠. 아, 이왕 내려온 김에 그냥 쭉 내려가는 게 맞아요. 아, 평택역 가서 전철을 타고, 에, 천안으로 갈 생각이에요. 물론 여기서 평택역 갈 때까지 좀, 어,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때 좀 콜이 좀 뜨면이야, 아유, 당연히 좋은 거고, 콜 빨리 잡으면야 좋죠. 근데 지금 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뭐 천안까지 여기서 그래도 한 시간은 걸릴 거예요. 여기서 평택역까지 가는 시간도 좀 있으니까는 빨리 천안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보고 천안 이동해서 최소한 십만 원짜리를 잡아야 하는데, 아, 글쎄 모르겠습니다. 십만 원짜리가 붙어줄지, 저 붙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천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두정동에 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 십오 분 됐어요. 아, 아까 두정역에 내려서 바로 버스가 있길래, 아, 두정동 근처까지 왔습니다. 아, 글쎄요. 콜이 한 여덟 시나 여덟 시 약간 전후로 해서 판교나 강남 쪽 가는 게 떨어지면은 최고의 콜인데, 왜냐면 아홉 시 좀 피크타임 좀 봐야 되잖아요. 아, 근데 예전에 왔을 때 좀 일찍 뜨는 경향이 없어서, 더구나 이 코로나 시기에도 더 일찍 뜨는 경향이 없을 것 같긴 해서 약간 좀 걱정은 되긴 합니다. 아, 아까 평택에서 강남 가는 게 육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아, 약간 떨어져서 또 버스를 또 반대쪽으로 오는데 또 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넘겼는데, 아, 글쎄 모르겠습니다. 무조건 십만 원짜리는 <laughs> 잡아줘야지 보-, 본전은 뽑는데, 아, 어정쩡하게 잡으면 뭐 안 오니 못하니까는. 아, 여튼간에 하여튼, 아, 가지고 어디야, 불당동 쪽으로 가면 도 좋겠는데, 아, 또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그래서 또 일단 두정동에서 내렸어요. 약간 일른 시간은 좀 불당동이 좀 괜찮긴 한데, 예, 아, 뭐 괜찮을 거 뜨겠죠. 한번 콜 한번 집중해서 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지금 여덟 시 십 분이에요. 아, 좀 신계리에서, 아, 청량리 가는 콜입니다. 아, 요금은 십만 원이고요. 아, 이거 청량리에서, 아, 이걸 잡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칠만 원인가 팔만 원부터 시작해서 십만 원까지 오르더라고요. 십만 원 올라도, 아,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아, 요즘 상황이 좀 코로나 상황이잖아요. 물론 좀 있으면은 아홉 시 가까우면 분명히 골 틀 거, 뜰 거 같긴 한데, 아, 혹시라도 뭐 적당한 거 안 뜨, 안 뜨면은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택시비가 한 만 일, 이천 원 나오는데, 그냥 요거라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청량리로 가겠습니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아, 열 시 팔 분 됐어요. 아, 이거 사건 하면서, 아, 이거 잡지 말고 좀 더 기다릴까 하면서 솔직히 약간 좀 후회가 됐습니다. <laughs> 후회가 됐는데, 에이, 뭐, 본인이 잡은 것도 후회하면 안 돼요. 아, 또 오면 또 뭔가 또 잡힐 수 있는 거니까는, 에이, 뭐, 그건 그렇고, 아, 주변에 콜이 없습니다. 콜이 하나도 없어요. 에, 무조건 택시로 싸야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하면은. 아, 이제 어디로 갈까 좀 맵을 한번 펼쳐놓고, 예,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한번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선릉역에 왔습니다. 에, 에, 전철 타고 그냥 내려와 버렸어요. <laughs> 아, 오늘 날씨 엄청 춥습니다. 아, 아까 뭐 분당 가는 것도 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날이 추우니까는 빨리 <laughs> 집에 갖고 가고 싶은 마음뿐이 없습니다, 지금. 야, 완전 귀때기가 완전 얼어붙어요, 지금. 아, 나 복귀콜 보려고 합니다, 그냥. 재수 좀 오만 원짜리 뭐 붙어줬으면 좋겠는데, 아, 뭐 사만 원만 돼도 뭐, 아, 황송하죠. 에, 오늘은 그냥 복귀콜 위주로 한번 잘 보겠습니다. 아, 근데 모르겠어요. 뭐 좋은 콜이 뭐 붙어주느냐 <laughs> 가기는 하겠는데, 되도록이면 복귀콜 위주로 한번 잘 한번 보겠습니다. 콜 잡았습니다. 아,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이에요. 아, 복귀콜 제대로 잡았습니다. 아, 지금 역삼동에서, 아, 송도신도시 가는 콜이에요. 요금은 오만 사천육백 포인트입니다. 아, 날 무지하게 추워요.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오늘 같은 날. <laughs> 바로 송도 걸렸어요. 예, 송도로 가겠습니다. 송도에 왔습니다. 아, 열두 시 사십오 분이에요. 아, 그래도 뭐 마무리 콜, 그래도 복귀 콜 제대로 잡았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냥 세 건으로, 어, <laughs> 장타 세 건으로 그냥 이렇게 마무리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송도 와서 저 삥바리 좀 탈 생각 좀 했었는데, 아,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날도 춥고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오늘 날이 무지하게 추워서 그런가 전체적으로 뭐 콜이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아, 지금 영하 팔 도인가 그렇게 나와요. 지금 저, 저기 네이버에서 보니까. 근데 체감온도는 거의 십오 도에 육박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어떻게 한 일월, 십이월보다 어, 이월 달이 더 추워요. 아, 아, 이런 추위 또 한 번 더 있으려나? 아, 이제는 이, 이런 추위는 이제 없었으면 합니다. 오늘 정말 추워요. 예. 아, 오늘 첫 콜을 잘 잡고 나갔죠. 예. 맨 처음에 육만 원이어가지고, 야, 이걸 갈까 말까 해다가 그냥, 아이, 가자 했는데 그게 결로, 결국은 팔만 원을 받았는데, 그러고 나서 천안을 가서 좀, 아, 그 한 여덟 시 전, 전, 좀 여덟 시 정도만 잡고 올라오는 거, 수원이든 판교든 한 칠만 원 정도만 해도 잡고 올라와서도 아주 작전이 아주 잘 맞아 떨어졌는데, 아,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청량리를 오, 오, 잡고 오게 됐는데, 아, 솔직히 그 청량리 무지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러니까 팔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십만 원 돼서도, 아, 십만 원 되면 갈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을 했어요. 뭐 택시비 드는 거보다 일단 청량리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모르겠어요. 아, 그걸 안 잡고 계속 기다렸으면은 아홉 시 좀 가까이 돼서 강남 쪽으로 한 십만 원 정도 좀 잡고 올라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항상 그래요. 그 천안 내려가면은, 천안 내려가면은 한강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 말고 밑으로 기준은 십만 원은 잡아야 된다. 아, 그, 그 생각을 항상 해요. 위로 올라가는 건 잡지 말아야 된다고. 아, 근데 그게 잘 안 되네요. <laughs> 콜이 뭐 많으면야 그러겠는데, 아, 콜이 글쎄요. 천안도 분명히 아홉 시 타임이 있긴 있을 거예요. 있, 있긴 있을 텐데, 아, 아까 좀 제가 좀 약간 좀 조바심도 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빨리 차라리 올라가는 게 나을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홉 시까지 기다렸다가 제대로 된 콜 못 잡으면 또, 아, 이거 안 되는데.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아, 뭐, 전체적으로 오늘 뭐 매출상은 좋긴 하지만, 어, 오늘 패턴을 봐서는 더 찍었어야 되는 날이었는데, 아, 좀 아쉬움이 좀 커요. 에, 제 생각에는 아마 서른 개는 가까이 좀, 아, 서른 개는 넘었어야 되는 오늘 패턴이었는데, 아, 그냥 뭐 콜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콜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콜이 뭐 많으면야 뭐 골라 타겠지만은, 그래도 뭐 요거라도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날 진짜 춥다. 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다들 뭐 감기 조심하시고요. 날 추운데, 어, 옷 좀 두툼하게 입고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며칠간 이렇게 춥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